안녕하세요. 한방부동산공인중개사입니다. 농업인의 경영회생 지원을 위한 농지 양도소득세 환급 제도를 쉽고 명확하게 풀어드릴게요. 농사를 짓다 보면 갑자기 돈이 급하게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농지를 팔 수밖에 없지만 나중에 다시 농사를 짓고 싶은 마음은 크죠. 국가는 바로 이런 농업인을 위해 특별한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농지를 한국농어촌공사에 일시 매각했다가 환매하면서 양도소득세를 돌려받는 제도예요. 제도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직접 경작하던 농지를 한국농어촌공사에 팔고 다시 임차해 계속 농사를 지은 뒤 기간 내 되찾으면 양도소득세를 환급받는 거죠. 일시적으로 자금을 마련하면서도 미래에 농지를 되찾을 수 있게 돕는 경영회생 장치입니다. 첫째, 농지법 상 농업인이어야 합니다. 둘째, 한국농어촌공사에 양도한 뒤 같은 곳에서 임차해 직접 경작하거나 축산에 써야 합니다. 셋째, 정해진 임차기간 안에 반드시 환매해야 합니다. 상속인은 어떨까요? 농업인이 임차기간 중 사망해도 자격과 직접 경작 조건만 충족하면 환급이 가능합니다. 서류는 간단합니다. 농지 매매계약서 사본과 환매계약서 사본을 환급 신청서와 함께 관할 세무서에 제출하면 됩니다. 세무서장은 국세기본법에 따라 환급을 진행하되 국세환급가산금은 지급되지 않습니다. 환매 기간 동안 직접 경작한 기간은 자경기간으로 인정돼 자경농지 감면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환급받고 난 뒤 다시 농지를 팔 때는 원래 처음 산 가격과 날짜를 기준으로 계산합니다. 농지를 통째로 팔았더라도 일부만 환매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경우 환급액은 환매한 면적 비율만큼 계산됩니다. 일 전체 환매 사례, 이십 년간 가꾼 논 삼천을 일억 원에 매각해 양도세 팔백만 원 냈던 A씨. A씨는 같은 논을 연 이 퍼센트 임대료로 임차해 농사를 계속 지었죠. 삼 년 뒤 형편이 나아져 일억 원에 전부 환매했습니다. 결과 처음 낸 팔백만 원을 통째로 돌려받고 취득가액도 이십 년 전 그대로 인정받았습니다. 게다가 임차 삼 년도 자경기간으로 인정돼 다음번 매매 때 감면 혜택도 기대할 수 있어요. 이 일부 환매 사례, 일 헥타르 밭을 모두 매각해 양도세 천오백만 원을 낸 B씨. 매각 후 전부 임차해 농사를 이어갔습니다. 이 년 뒤 절반인 오천만 환매했죠. 환급액은 천오백만 원의 오십 퍼센트인 칠백오십만 원. 나머지 절반은 여전히 한국농어촌공사 소유로 남습니다. 삼. 상속인 환매 사례, C씨가 농지를 매각 임차하던 중 이 년째에 사망. 아들 D씨가 농업인 자격을 승계해 경작을 계속했습니다. 임차기간 내에 환매하면서 C씨가 냈던 양도소득세를 D씨가 환급받았죠. 단 D씨 역시 농업인 요건과 직접 경작 조건을 충족해야 했습니다. 사. 환매 후 재매각 사례, E씨가 논을 매각했다. 사 년 후 환매하며 육백만 원을 환급받았습니다. 삼 년 뒤 제삼자에게 다시 팔았을 때 원래 취득가 기준으로 세금이 계산됐습니다. 환매 후 삼 년간 직접 경작했으므로 자경농지 감면 혜택도 적용됐죠.
오. 환급 실패 사례. F씨는 농지를 공사에 매각하고 임차 계약은 했습니다. 하지만 임차 기간 동안 직접 농사를 짓지 않고 모두 임대를 주었죠. 이 년 후 환매했지만 직접 경작 요건을 위반해 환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제도 취지는 농업인 경영회생과 농지보전이므로 직접 경작 축산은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조건입니다. 정리하면 환급의 핵심은 농업인 자격, 직접 경작, 임차 후 환매입니다. 일부 환매는 가능하지만 면적 비율만큼만 환급받습니다. 상속인도 가능하지만 요건 충족이 필수입니다. 환매 후 재매각하면 원래 취득가 기준으로 세금이 계산됩니다. 조건 하나라도 빠지면 환급은 불가능하니 꼼꼼히 확인하세요. 이 제도는 단순한 세금 혜택이 아닙니다. 농업인의 경영회생과 농지보전을 동시에 지원하는 생명줄 같은 장치죠. 경영난으로 농지를 처분해야 할 때 경영회생 농지 매매 환매 제도를 떠올리세요. 향후 농지를 되찾고 납부한 양도소득세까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조건과 절차가 엄격하므로 환매 시기, 서류, 직접 경작 여부를 철저히 체크하세요. 세금 환급은 혜택이 아니라 위기 속에서도 농업을 지속할 수 있게 해주는 소중한 지원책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